먼저 저와 우리 대표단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이시바 총리님 그리고 일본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1965년 한일 국교 정상화 이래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양자 방문 국가로 일본을 찾은 것은 제가 최초라고 합니다. 이 점도 우리가 한일 관계를 얼마나 중시하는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이시바 총리는 오는 10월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와 일본이 의장국인 한일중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정상회담을 통해 저와 이시바 총리 간의 유대와 신뢰가 강하게 형성된 것처럼 이번 일본 방문이 양국 간 그리고 양국 국민 간 진정한 신뢰를 쌓아가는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기를 기대합니다.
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以上、記者発表を終了いたしま す。
이상 공동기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ご出席賜りました皆様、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した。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プレスの皆様。